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아우,
오, 짰네 짰어.
안 짰어요.
네, 정말 안 짰어요. 아, 우리는 아직도 괜찮네.
예. 예.
음.
개그맨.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힘내세요.
네, 해, 해볼게요.
힘냅시다. 힘냅시다.
힘내시고요. 네.
해볼게요.
자, 이번엔 승부 예측으로, 승부 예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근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네네.
아, 뭐 굉장히 재밌을 경기고요. 이 경기 승부 예측을 해볼 텐데요.
아, 그렇죠.
이것도 먼저 뽑죠.
아, 먼저 뽑고 나서
가죠, 가죠, 가죠.
네, 카드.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그냥 먼저 뽑고 시작을 하죠. 이거 가져가시고.
아이, 이번엔 먼저.
스톱! 뭐 보나마나 리버풀이겠죠, 뭐.
네. 아, 그래요?
예.
하나, 둘, 셋.
오, 맨유 승!
리버풀 승. 아이, 뭐 리버풀이 승리하죠.
오.
아이, 맨유가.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리버풀의 홈입니다. 안필드에서 치러지는 경기인데 어떻게 보시는지 맨유의 승을 예측해 주신 우리 노우진 씨.
그렇죠.
네, 맨유.
네. 팬심으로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네.
그죠? 네, 맨유. 지금 이제 맨시티와 맨유가 있는데 지금 우승권에 가장 가까운 게 이 두 팀이에요.
네.
네, 객관적인 전력상 리버풀보다 지금 현재 맨유가 분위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아무리 리버풀 홈이라고 할지언정 물론 리버풀이 강팀에게 강한 건 좀 있어요.
네.
예, 그렇지만 올 시즌의 맨유는 그런 것들조차도 다 관리할 수 있는 팀이에요.
왜냐면 이 경기가 굉장한 더비잖아요.
레즈 더비죠, 레즈 더비.
아, 그렇죠.
레즈 더비이기 때문에.
그렇죠. 맨유가 원정이기 때문에 약간 좀 이제 수비적으로 좀 많이 치중을 하면서 이제 역습 위주로 나갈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맨유 전력이 포그바가 빠지든 뭐 누가 빠지든 스쿼드 자체가 너무 탄탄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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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돌아가는 게 아주 뭐 톱니바퀴처럼 조직력도 좋아요. 그리고 예전 퍼거슨 감독의 향기가 납니다, 지금.
네. 어, 무리뉴에게.
네, 승리 디엔에이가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절대 지금 지지 않는 팀으로.
왜냐면 지금 루카쿠의 폼이 너무 좋아요. 루카쿠의 폼이.
아, 그렇죠.
네.
루카쿠의 폼이 또 좋을 수밖에 없는 거는 허리에서도 든든히 패스 줄기라든가 네, 이런 짜임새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 모든 지금 자리에서 구멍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삼 대 일.
삼 대 일 승.
네.
삼 대 일.
어, 크게 보네요. 좋습니다. 그 리버풀의 승리를 예측해 주신 차 위원님, 리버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뭐 올 시즌 좀 달라진 건 있는데 리버풀이 지난 시즌 잘 아시잖아요.
네.
의적풀이라고 괜히 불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어.
적어도 빅 클럽 내에서는 그, 그 빅팀들, 빅식스라고 불리는 이 팀들을 상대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네.
네.
하위권 팀들한테는 잡혀도 이상하게 강한 팀들을 만나면 더 강하게 몰아치는
네.
음.
팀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홈이잖아요.
네네.
뭐 양 팀이 리그에서만 따지면 어쨌든 홈에서는 리버풀이 더 강했어요.
네.
네.
양 팀이 서로 홈에서 강한 거니까 저는 양 팀의 실력이 비슷비슷하다고 보고, 물론 공격력은 저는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이쪽에 뭐 루카쿠는 있지만 이쪽에 이 마네, 살라까지 또
네.
네, 네.
들어왔잖아요. 피르미노하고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쿠티뉴까지 들어온다면 공격 쪽에서는 이 맨유랑 크게 뭐 경쟁해서 뒤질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물론 수비 쪽은 리버풀이 워낙 또 골을 많이 실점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음.
네, 네.
무실점을 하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뭐 강세를 유지해왔고 여든두 번을 싸웠거든요.
네.
어.
여든두 번 싸워서 삼십칠 승 이십 무 이십오 패니까
네.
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지 몰라도 그래도 맨유한테는 홈에서만큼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경기력을 보여왔고 지난 시즌에도 지지 않았고 뭐 충분히 저는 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있죠. 사실은 리버풀 팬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리버풀 팀도 그렇고 맨유에게 지는 건 한 팀에게 지는 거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홈에서 물론 이제 그런 거는 알겠습니다만 일단 객관적인 지금 전력 차이가 있습니다.
아, 이상이죠. 이상이죠. 네.
확실히 리버풀 공격진들이 지금 뭐 리그에서도 스피드로서는 사실은 최상위급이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그건 알겠지만 <laughs> 수비에 실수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음.
맞죠.
챔피언스 리그도 보면 지금 두 게임 연속 비겼는데 보면 수비들의 실수가 어이없이 그렇게 어이없이 먹잖아요.
네.
그럼 공격진들이 힘이 빠진다고요.
음.
아, 그러면 더 넣어야지? 하고 더 넣을 거예요.
어?
더 넣자!
더 넣어요. 더 넣었어요. 넣었는데 또 그렇게 먹어요.
어, 그럼 끝나기 바로 전에 넣어야지? 이러고 끝나기 바로 전에 넣고 이겨요.
그러면 그거 하고 바로 불기 직전에 또 먹어.
아!
근데 저번에 차 의원님이 말씀을 한번 해주셨는데 리버풀의 클롭 감독이 이제 클롭의 냄새가 좀 난다. 팀적으로.